속보예요. 속보. 어딘가 뭐 세계일보 속보. 2025년도 12월 벌써 1일이 돼버렸네요. 11월 30일자 기사네요. 이건. 속보는 조국 한동훈 정치 인생 거의 끝났다. 조국이 한동훈이한테 정치 인생 거의 끝났다. 차라리 이준석이 더 용감이라는 기사예요. <coughs> 한동훈이가 윤석열한테 너무 얄팍하게 놀았죠. 그래서 한동훈을 지지했던 세력이 다 등을 돌린 이유가 한동훈이가 신의를 잃었어요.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가 국민의힘 한동훈 전 대표를 둘러싼 당원 게시판 논란과 관련해서 한동훈의 정치 인생이 거의 끝났다고 주장했다. 한동훈이가 얼마 전에 조국한테다가 다시 뭐 1대1로 뭐 만나서 TV 토론 막장 토론하자 이랬죠. 그때 조국은 자기는 한동훈하고 대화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자기가 괜히 뭐 들러리 서서 자기가 인기 만들라고 조국을 지목했다 그렇게 본 거예요. 우리가 보기도 그래요. 조 대표는 30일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국민의힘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 국민대 교수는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고 사전투표 폐지를 주장한 강경보수 법학자로 한동훈 같은 스타일의 사람을 매우 싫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며 이같이 말했다. 우리가 한동훈을 지지했던 건 그 머리가 명석하고 새로운 굉장히 구 정치인들하고 달리 새로운 신선한 그런 그 정치적인 그런 사고를 갖고 있더라고요. 참 아깝죠. 그러나 그 인성을 볼 때는 자기 가족들을 동원해서 자기를 갖다 법무장관이니 당대표까지 막 밀어준 윤석열 대통령의 등 뒤에서 칼을 꺾고 이렇게 그 유튜브라든지 이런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악플을 달고 이런 것은 참 그건 의리가 없다. 그 한동훈을 지지했던 사람이 다 윤석열 지지했던 사람들인데 다 돌아섰죠. 그리고 여기서 그때 당시에 만약에 끝까지 윤석열 감쌌다면 이번에는 이재명보다는 한동훈이가 대통령 될 가능성이 더 많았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볼 때 물론 한동훈이가 아까운 인재긴 되지만 우리가 12개 범죄 5개 재판하고 막 까댔지만 지금 하고 있는 건 아무도 이재명의 역할을 할 수 없다. 그러니까는 국민의힘당도 닥수군이 있어라. 그 대신에 민주당은 너무 국민의힘당을 너무 공격하지 마라. 정치보복하면은 너희들도 오래 못 간다 이런 거예요. 우리 국민은. 이어 이 교수가 당원 게시판 논란 조사에 나섰으니 곧 진상은 밝혀질 것이라며 한동훈은 사실이라면 본인이 인정하고 이유를 밝히고 사실이 아니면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하되 되는데 말을 빙빙 돌리는 건 무슨 이유냐고 비판했다.
그러면서 한동훈이 바라는 것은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힘이 대패, 장동혁 체제가 무너지면 자신에게 기회가 생기는 것이라며, 하지만 국힘 당권파도 이러한 한동훈 속셈을 잘 알고 있으니 더욱 싫어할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다. 한동훈이는 윤석열을 갖다 끌어내리라 했잖아요. 윤석열이 무너지면 자기한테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런 것은 상당히 위험하죠. 지금 조국이 정확하게 짚는 것이 한동훈이가 자기가 국민의힘당에서 들어갈 구멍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번에 국민의힘당이 패배해야지 자기가 들어갈 구멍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러면 당을 사랑하지도 않고 자기 자신을 입신을 위해서 자기를 키워준 그런 윤석열 전 대통령 등 뒤에서 칼을 찔렀다. 그래서 한동훈을 참 좋게 봤던 사람들이 나도 그랬어요. 그 인성 가지고는 머리는 참 좋고 아깝다. 그렇지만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하는 모습을 보면 그래서 우선 사람이 인격이 그런데 똑똑하면 뭐 하겠냐. 그러면서 한동훈이 바라는 것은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힘이 대패해서 장동혁 체제가 무너지고 자신에게 기회가 생기는 것을 속셈을 사람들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전에 윤석열을 무너뜨리면 자기가 올 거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그 사람이 윤석열을 버리지 않고 최선을 다했다면 한동훈이한테다 김문수가 아니라 한동훈이 됐으면 김문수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을 거라 생각해요. 한동훈은 그 대신 정치적 경험이 없고 지금 이재명이만큼 능수능란하지 않다. 맨날 법조계에서만 있다가 뭘 알겠어요. 조 대표는 향후 어떤 선거이건 한동훈이 국힘 공천을 받는 일은 없을 것 같다. 현재 국힘 당원 구조에서 한동훈이 당권을 잡을 가능성은 없다며 그렇다고 한동훈을 탈당해 신당을 만들 배짱도 용기도 없다. 차라리 과감히 신당을 만든 이준석이 더 용감하다고 날을 세웠다. <laughs> 한동훈이 조국을 갖다 걸고 넘어지면서 같이 뭔지 이슈를 만들려고 했는데 조국이 여기에 휘말리지 않았죠. 세계일보 오늘 2025년도 11월 30일자 기사에 속보로 조국 한동훈 정치 인생 거의 끝났다. 차라리 이준석이가 더 용감하다. 그런 기사에 대해서 sungodcross의 나의 정치 코멘트를 했습니다. 오늘 이제 오늘은 또 현실적인 거예요. 한국 경제.